오늘 할 게임은 하프라이프 투입니다. 근데 두 배속을 곁들인 하프라이프 투고요. 지난번에 하프라이프 블루시프트 동접 이벤트에 참여하면서 블루시프트를 두 배속으로 정주행했었는데 하프라이프 투도 두 배속으로 정주행하면 재밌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또 본편을 들고 오게 됐습니다. 콘솔로 치트를 활성화한 다음에 특정 명령어를 넣기만 하면 인게임 속도가 두 배속이 되는데 이 두 배속인 상황을 계속 유지하면서 어려움 난이도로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정주행해 보겠습니다. 그럼 스타트.
그러니 일어나세요, 박사님. 이제.
이제 뭐? 이제 뭐?
자네 칠 번 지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말해주고 가. 기가 브린, 기가 브린 스킨 따로 적용했어요. 재밌어 보여서. 안녕하세요. 초스피드 진행.
거기 너, 날 따라와.
안녕 바니. 누가 봐도 바니죠?
분명히 잘못된 거라니까.
음.
보세요. 저도 이전 쿠폰을 갖고 있잖아요.
들어가.
누가 봐도 바니죠?
아니, 괜찮아. 그래, 이걸 좀 처리하려면 혼자 있을 자.
내가 빚진 그 맥주만. 고든 나야.
어이고.
블랙 놀래켜서 미안해. 감시 카메라.
나야 블랙.
난 시민보호기동대에서 잠복 근무 중이야.
음.
오래 있을 순 없어. 의심받을지 모르니까.
블랙메사의 바니였을 줄이야.
아직 아직.
이거 완전 몰랐는걸?
죄송하지만요 박사님. 누가 왔나 보세요.
고든 프리맨!
아, 저도 놀랬어요 박사님.
오, 이런 놀라운 일이 있나?
고든이 노바 프로스펙팅 업체에 막.
그래, 바니.
저도 생각 중이에요.
이제 어떻게 할 텐가? 알릭스가 근처에 있네. 그녀라면 고든이 여기에 올 수 있는 좋은 방법을
검문소만 잘 피해간다면은
어,
알고 있을
이제 가봐야겠어요 박사님.
말 씹는 바니. 사람들이 성격이 많이 급해졌죠? 딱 한국인에 맞는 속도가 됐다 이 말이야. 이것도 이것도 어허! 안녕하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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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호! 아, 아, 아.
해당 구역에서 감지되었다.
빨리 빨리. 초 스피드 진행. 끼야토! 오늘은 세이브 로드를 많이 하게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 어. 어, 미끄러지지 않게 조심. Hi. 으아!
프리맨 박사님이시죠?
반갑습니다. 엘리자베스.
서둘러야겠어요. 알릭스 밴스라고 해요.
알릭스 벤스라고 해요.
제 아버지가 박사님과 블랙메사에서 일한 적이 있었죠.
알릭스 벤스라잖아요, 님들아.
성격이 과격하신가 봐요.
에? 알릭스라면 알릭스인 줄 알아. 알겠어?
는 없네.
알릭스라잖아.
라마르가 또 상자에서 뛰쳐.
엘리자베스 아닙니다, 여러분. 그리고 블랙메사의 바니.
건드렸군. 고든이 여기 있으면 안 돼요 박사님.
누가 봐도 블랙메사에서 온 바니.
모든 게 다 숲으로 돌아갈 수.
우리가 없어서 절대 안전해.
띵. 스킨은 제가 그냥 딱 세 개만 적용했어요. 브린이랑 알릭스랑 바니 이렇게 그냥 딱 적당하게 세 명만.
마지막 절차를 시작하겠네.
자, 이제 부커가 있는 곳으로 돌아가라.
지금.
좋아요. 아. 박사님?
<laughs> 키가 짧아서 어깨에다가 어깨에다가 뽀뽀하네.
다행이야. 내가 한 게 아닐세.
어?
프리맨, 어서 좀 도와주게.
자, 두 배속으로 라마르가 조지는 모습 봅시다.
난 행운을 빌었고 이제 시.
그 끔찍한 괴물이잖아.
라마르,
끼야토.
저기 라마르가
어.
그 녀석은 잊어버리.
당신이다.
이쪽으로 오셨어요. 잘못하겠어요. 일종의
고든,
이게 도대체 뭐 자네 누 어떻게 여기서 와?
존나 잘생겼어.
다시 왔어요.
야토.
봤던 그 남자 고든.
어우, 개, 개 훈남. 자, 이제 제대로 간다.
고든, 최대한 빨리 십칠.
기가차들 잡으러 가자.
고든, 친구, 행운을 빈다.
오케이.
많이 필요할 거야.
어, 오늘 이 속도에 적응할 수 있을까? 할 수 있겠지, 잘하면. 가자. 오늘 내 말도 빨라지는 거 아닌가 몰라 이거. 저리 가. 소리도 지금 두 배속 때문에 제, <laughs> 총소리도 지금 제대로 안 나오죠. 그래도 여기 기차 빨리 오는 건 좋네. 그렇지. 이게 두 배속이다. 이것이 두 배속. 아씨, 문 지나가는 것도 신경 써야 돼 이거. 두 배속이라서 문에 못 지나가는 수가 있다. 사실 한국인이 좋아하는 속도라고 하기엔 한국인들도 버거워하는 속도가 될 수도 있거든요. 어, 말이 한국인이 좋아하는 속도지 이거는 씨발, 이거는 외계인이 좋아하는 속도야 사실. 우! 제니 좋아하는 속도. 아, 아 그냥 지나가. 꺼져 꺼져. 오늘 관건은 운전이랑 이런 사이 지나가는 거, 이런 거, 이런 거 조심해야 돼 오늘. 어씨, 오늘 말하기도 빡세겠다 이거 집중하느라. 풀업 점프는 할 수 있다. 어, 아. 오케이, 빨라 씨. 너무 늦었어. 너무 늦었어. 그래, 늦었으니까 먼저 갈게. 늦었으니까 계속 그렇게 있으렴. 두 배속으로 매넥 상대하는 것이 존나 힘든데? <laughs> 앞으로 상대할 매넥 생각하니까 좀, 어, 좀 거시기 하네 이거. 제발 매넥 구간만 넘기자 어떻게든. 어, 저 씨발. 저런 거 빨리, 어, 빨리 빨리 없애야 되는데. 아, 저리가. 후! 후후후. 일로와 이 새끼들아. 매넥은 여기 못 들어오거든 이 새끼야. 매넥은 물 안에 있으면 되거든요. 원래라면 그냥 느긋하게 하는데 오늘 <laughs> 오늘 좀 힘들게 했는데 많이. 어? 뭐야 매넥. 아, 야, 매넥이 이렇게 끼이는 거 처음 본다. 이것도 두 배속의 영향인가? 이렇게 끼이는 거 처음 본다. 야, 꺼내줄게 내가. 아, 꺼져. 아, 그리고 아! 아, 이거, 이거 또 당하네 이거를. 아이, 저 콤보 또 당했네 저거. 저 끼어가지고 급속도로 낙사하는 거. 초반 매넥만 어떻게든 잘 넘기자. 그 다음에 차. 그 다음에 아, 넘겨야 될 게 좀 생각보다 많네. 넘길 게 좀 많다 오늘. <laughs> 중력권 먹으면 그래도 조금 쉬워지겠지?
또 <laughs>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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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두 배속 물조심. 멀미가 두 배. 자, 여기 여기는 국룰. 이제는 안 하면 섭, 섭섭한. 이제는 이렇게 넘어가줘야 된. <laughs> 이제는 이렇게 넘어가주는 게 맞죠? 이게 정답이거든. 그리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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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리가리 한 번씩. 아 씨발, 한 대 맞았어. 와리가리 와리가리 와리가리. 여기도 와리가리 와리가리 와리가리. 아 씨발, <laughs> 이게 아닌데. 어, 내 계획은 이게 아닌데. 아 뜨거워. 잠깐만요. 잠깐만, 이거 한 대 맞을 것 같은데 지금. 어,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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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무튼 살았어. 아무튼 살았으니까 됐어. 여기도 여기도 국룰. 두, 두 배속이라서. 아 잠깐만, 쉽지 않네 이거. 아, 내가 하던 대로 내가 하던 대로 내가 하던 대로. 씨발, 쉽지 않네. 아, 이것보다 그냥 안에 있는 드럼통 하나 가져오자. 그냥 안되겠다. 리볼버 그냥 먹고 이거 이거 가져와 이거. 자, 여기는 prop jump로. 으악, 이 키가 부서질 때까지 눌러. 아니야, 드럼통 가져와. 그렇지. 아, 아 물속이라서 그런가? 아, 물속이라서 그런가? 왜 제대로 안 돼 이거. 내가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까요? 내가 지금 개지랄하고 있거든. 자, 여기서 이, 이 키가 부서질 때까지 눌러. 아 씨발. 이 키가, 아 씨발. 아, 나 절대 저기로 안 갈 거야. 여기 투자한 시간이 얼마인데 절대 저기로 안 갈 거야. 절대 절대 네가 원하는 길 가지 않겠다. 됐다. 저의 개지랄쇼는 여기서 끝. 아무튼 이겼죠? 어, 내가 이겼죠? 아무튼 통과했다. 아, 하지만 나에게 최후의 수단이 있지. 그렇지. 바로 정상화. 브금은 아쉽게도 두 배 설정이 안 돼요. 인게임 속도만 두 배라서. 헬기가 오늘 얼마나 빠르게 싸댈지 좀 궁금하네. 우! 예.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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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대하지 마, 상대하지 마, 상대하지 마. 아니야, 그냥 가. 뭘 상대를 하려고. 미쳤냐? 헬기전 no death clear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까짓거 뭐 해보입시다. 두 배속으로 싼다. 싼다. 우!
아, 됐어. 됐어. 제대로 직경 맞으면서 하니까 좀 아슬아슬했다 이거. 어, 오케이. <laughs> 오케이. 미션 성공. <laughs> Ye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저건 사람이에요.
사람 아니야.
이제 안 스캐닝.
세 배속 중력권만 쓰기? 그럼 레이븐홈만 세 배속으로 한번 해볼게요. 다른 데는 어차피 두 배속으로 하면 되니까 한번 해볼게요. 예. 자, 여기 천천히 천천히 하자고. 너무 없다. 아, 오케이. 미션 수락하겠습니다. 아, 세 배속이라서 정신없네 이거. 자, 여기서 그 꼼수를 써야 돼. 이악 물고 해볼게요. 이렇게 깹니다. 여기는. 어, <laughs> 저리 꺼져. 꺼져. 꺼져, 꺼져. 별로 안 좋아요. 아! <laughs> 씨. 세 배속은 마음대로 안 되네 이게. 서프 타기! 그렇지. 여기 고든 형제. 아, 샷건 안 써요. 어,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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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여기, 어, 여기, 여기 착지해야 되는데. 여기 정확하게 여기 착지해야 돼. 그렇지. 어! 아, 샷건 안 먹어요. 안 써요, 샷건. 샷건 안 쓴다고. 아! 와, <laughs> 씨발. 아, 아, 으악. 으아. 이겼다. 내가 이겼다. 아, 내가 졌다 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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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세 배속 미쳤다 그냥. 정신 나갈 것 같아. 아, 세 배속 하니까 풀업 점프도 안 돼 이거. 아, 꺼져봐. 아니, 자, 미션은 더 이상 받고 싶지 않나요 이거 하고 나니까. 내가 생각했던 거랑 오늘 하루가 좀 달라서. <laughs> 이러고 이제 두 배속 하면 좀 살만하겠다. 그죠? 됐다. 아, 여기, 여기로 들어갑니다. 한숨 한 턴 돌릴 수 있어요. 어.
아하, 고든 형제에게 수레를 인내를.
여기서 이제 이러고 있으면은, 아, 잠시 숨 쉴 시간이 만들어진다. 수레 기다리기만 하면 돼요 여기서. 어우, 힘들어. <laughs> 세 배속 미치겠네 이거. 반갑네. 자, 신부님 여기서 작별 인사합시다. 이제 여기서 아, 여기도 정석대로 해야 되는 것인가? 제발 그것만은. 등반. 등반. 절대 정석대로 하지 않겠다. 절대 밸브가 원하는 대로 하지 않겠다. 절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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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다. 제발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또! 그렇지. <laughs> 아, <laughs> 내가 내가 신세계 신이다. 그렇지. 다 꺼져. 이겼다. 내가 이겼다. 내가 신세계 신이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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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laughs> 자, 여기도 가면은 그만이야. 와, 미션 성공. 미션 성공. 감사합니다. <laughs> 자, 다시 두 배속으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아, 이제 정상으로 돌아왔다. 여기 여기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어, 시키야 빨라. <laughs>
알렉스, 나 레온이야. 고든 프리맨 박사님과 함께 있어.
야, 아, 알았으니까 빨리.
다음에 봐. 박사님, 출발하기 전에 medkit를 좀 챙기십시오.
<laughs> 다음에 봐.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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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들아. 미니건 같은 타워 캐논. 꺼져 꺼져 꺼져. 야호! 아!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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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laughs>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안돼. 개같이 끼이네 여기서 무슨. 아니, 얼탱이 없네. 저게 저기서 끼이냐. 두 번은 안 당하지. 여기 시프트. 그렇지. 여기도 두 배속이니까 그냥 밀어. 오케이, 수고. 목표 대, 목표 대상 포착. <laughs> 빠르다 빨라. 또. 오, 오, 아, 짜, 짜. 아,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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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아이, 좋았어. 오케이. 그 잡식. 너는 두 배속에서도 안 돼 나한테. 달려. 는 씨발 옆에 저 저 저 저 저 이거 치워. 이거 이거 때문에 죽었어. <laughs> 그렇지. 어, 어, 그렇지 않음. 늦네 버기카. 아, 늦네. 오케이, 내가 이겼다. 자, 여기는 prop jump로 어떻게든 넘어간다. 이악 물고 딱 대라. 여기는 절대 정석대로 하지 않겠다. 너희들이 원하는, 아니 밸브가 원하는 대로 하지 않겠다.
아씨. <laughs> 아, 세워놓고 해. 아, 여기 여기 여기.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제발 가만히 있어 줄래? 아, 으, 이렇게까지 해서 지나가고 말겠다. 이거 하나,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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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와. 이거 가져와. 어, 오케이. 정신 차리라는 뜻이죠. 으아, 됐다. 씨발. 내가 이겼다. 아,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다, 이 새끼들아. 아, 하프라이프 투 정상화 완료. 거기 당신. 아, 나 미쳤어. 나는 미친 사람입니다. 저는 미쳤어요. 감사합니다. 아, 아까 개지랄 하던 게 자꾸 생각나네. <laughs> 왜 그랬을까? 그냥 갈걸. 갑자기 후회되네. 야, 어딨어? 여기 있다. 슈, 이제 한, 한 대 더 나오죠? 저, 저, 하, <laughs> 절대 격추당하지 않겠다. 절대 격추당하지 않는다. 그렇지. 한 대 컷. 한 대 컷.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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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 새끼야. 내가 건십한테는 안 져. 그냥 갈게요. 음. 네, 그냥 이렇게 넘어가면 돼요. 이제 안 싸워도 돼. 와. <laughs> 졸라 살벌하게 돌아가네, 여기. 야, 끼울 수 있냐, 이거? 어, 됐다. 아, 졸라 살벌하게 돌아가네, 여기. 두 배속 하니까. 좋았어. 여기도 경비병과 싸우지 않습니다. 미르미돈은 한 번만 죽이면 돼. 두 번 죽일 필요 없어. 여기도. 우리는 기가차드 브린 잡아야 됩니다. 잠깐 깜빡하고 있었는데.
아, 아빠를 구하...
어?
아니요. 콤바인 포탈을 조작하면 여기서 빠져나갈 수...
<laughs> 잠깐만. 잠, 잠깐만.
아빠 괜찮으세요?
아.
아빠를 구하러 왔어요.
아, <laughs> 이거는 스킨 때문인 것 같은데.
아니요. 콤바인 포탈을 조작하면 여기서 빠져나갈 수...
뽀득뽀득. 야, 옷 좀 벗어, 그거.
프리맨 박사님과 저는 먼저 가세요.
<laughs> 언제까지 이십 년 전 옷을 입을 거야.
좀 더 안전한 곳으로 열심히 따라갈게요.
적이다! 빨리 가! 계속해!
조 박사님,
자, 프롭 점프 여긴 되겠지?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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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바로 프롭 점프. 프롭 점프로 넘어가기. 알릭스, 아니 알릭 자벤스 만나러 가자. 빰.
박사님, 아래층으로 가.
으흐흐. 그래, 이거거든. 예. 두 배속이어도 할 건 해야지. 이렇게.
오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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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소이. 느려. 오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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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소이. 음, 허접. 아, 하지만 얘한테 맞는다. 헤드크랩에는 씨발 세 대나 쳐맞 세 대나 쳐맞았어. 아! 오케이. 한 마리 컷. <laughs> 우리 팀 컷. 자, 아, 잠깐만, 잠깐만. 아, <laughs> 다시. 예견된 죽음이었죠. 예. 스트라이더. 상남자는 스트라이더랑 싸우지 않는다. 도망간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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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패. 아, 슉. 끝났다. 나의 승리다. 따다, 씨바, 이게 아닌데. 아, 이게 아닌데. 아, <laughs> 불타 죽었다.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laughs> 오호. 끼야토. 아, 뜨거. 끼야토. 그냥 미친듯이 달려. 그냥 존나게 비벼. 그냥 미친듯이 비벼 그냥. 아, 뜨, 뜨. 아이, 비켜 병신들아 이거 진짜. 아이, 그냥 죽어. 밖으로 나가서 죽어. 그냥 꺼져. 그래, 잘한다. 너네는 그게 잘하는 거야. 알겠어? 됐어. 자, 들어가자. 팬미팅 하러 가자. 기가브린 만나러 가자. 아우, 잘생겼어.
상황만 아니었다면 중 하면서 함께 즐겁게 일할 수 있.
<laughs> 어우, 잘생겼어. 어우, 잘생겼어.
일할 가치가 있.
<laughs> 예.
저항하지 마세요. 브린 박사에게 잡힌 이상 저항해. 미안해요, 박사님.
어, 저항하라는데요. 잡힌 이상 저항해. 오케이, 알았어.
새로 인류의 어휘로는 설명이 불가능하네.
내가 본 것도 다 말로 표현할 수 없지. 대학사 하나님 맙소사.
대학.
정말 고맙네, 고든.
아우, 기가브린. 아우, 잘생겼어.
나의 친구와 다시 만날 수 있게 도와주고 스스로 여기로 오다니.
팬이에요.
브린 박사님, 오알릭스 협상해야 할 건 일라이 박사님의 생명이에요.
저디스, 무슨 일인가?
그의 연구가
아우, 잘생겼어.
덕분에 필요한 모든 것을 뒤에 올바른
중단돼선 안 된다고.
기가브린 정도면은 슈트가 필요 없을 것 같은데.
판단을 하지 않겠다면 자네 부인이 누리지 못했던 기회를 딸에게 줄
알리.
감히 우리 엄마 얘기를 하다니.
것인가? 알릭스, 너는 엄마 눈을 그대로
<laughs> 즉시 침배.
이건
닮았지만 고집은
어, 잠깐만,
시작에 불과할
지혜.
눈을 잡는 거야 방금?
그래?
Oh my god.
물론 정할 모양 어떻게 생각하는 알고 있었나?
역시 기가브린 상남자.
같은 사람하고 조금만 더 참으세요.
이 바보.
저기 보세요, 우리
끼야토. 갈게 알렉스.
매운맛을 보여주세요.
아니, 알릭 자벤스.
박사,
오케이, 두 배속으로 끝내주마.
낭비하지 말고 버리면 돌아가.
대참사를 저지를 셈인가? 것 같겠지. 지금 무슨 짓을 하려는 건가?
끝났죠? 끝났죠? 예. 끝.
해냈. 어서요, 박사님. 우린 여기서 나가야 해요. 아마도 아직은.
시간이요, 프리맨 박사님.
프리맨 박사님.
아, 진정 그 시간이 또 돌아왔나요? 마치 방금 도착한 듯한 느낌.
어, 왜 이렇게 빨리 와?
박사님은 아주 짧은 시간에 많은 일을
<laughs>
너무 훌륭했다고 할.
해내셨습니다. 할까요?
아, 천천히 말해, 천천히.
당신에 대한 당신을 대신해서 제가 선택하도록 하지요.
바쁜 직장인.
제가 억지로 이 상황으로 내몰고 있는 것처럼 느껴진다면 사과하도록 하지요.
어. <laughs> 코리안 G맨.
아, 얘기해 줄 수 없어 안타. 자, 그럼 이만 가보겠습니다.
자, 그동. 오케이, 잘가. 자, 이렇게 해서 두 배속으로 엔딩 봤습니다. 생각보다 빨리 끝났네요. 세 시간 반 걸렸네요. <laughs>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